중구가 다양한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한 전시관을 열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호텔인 대불호텔 전시관과 1960년대에서 70년대 생활사를 볼 수 있는 전시관을 마련했는데요. 그 현장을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발 아래 오래된 건축물의 흔적이 고스란히 보존되어 있습니다. 지난 1887년 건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호텔인 대불호텔 터입니다. 부지 위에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외관을 재현한 전시관이 들어섰습니다. 1층은 대불호텔의 변천사, 2층은 당시의 객실 모습과 다양한 유물들이 전시돼 눈길을 끕니다.
뭔가 신기하고 옛날에 이런 건물이 있었다는 게 약간 실감이 안 나요.
녹슨 낡은 전철을 타고 인천에 도착하면 사방에 가득한 빛바랜 사진들, 1960~70년대 중구 생활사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손때가 묻은 낡은 이발기구와 의자가 전시된 이발소, 골목 양쪽엔 추억의 음식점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담벼락에 붙어있는 고전 영화포스터, 영화관에선 흑백영화가 상영됩니다.
추억에 서린다거나요. 아버님 어렸을 때 아버님 손 붙잡고 사진관이나 전철관이나 이런 거 탔을 때 그 느낌이 새록새록 드네요.
DJ 부스가 있는 음악다방에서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며 여유 있는 오후를 보냅니다.
호텔인 대불호텔 전시관과
중구는 다양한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마련해 원도심 재생 인프라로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항해 문화를 다시 또 재현시키고 또 신포동까지 연결해서 구청 주변이 그런 국비를 또 확보했어요. 그래서 그 구간들을 잘 만들어서 정말 재미있고 테마가 있는 그런 주제가 있는 그 거리로 만들어서 여기를 구도심을 재생시키는 그런 인프라로 이렇게 만들어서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중구는 공간 대관은 물론 관련 자료나 유물 기증을 하도록 국민들의 참여를 적극 유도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